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오늘은 미국 재무부가 지금 리플에 관련된 이야기를 언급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정부 지금 현 조 바이든 정부는요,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를 하려고 하고 암호화폐에 대한 세금을 부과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정부가 이 친구만큼은, 얘네들만큼은 내가 조금 키워볼만해 라고 언급한 코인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코인 중에 당연히 <laughs> 우리의 XRP 리플이 있고요. 또 다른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미국 재무부의 언급으로 인한 XRP의 앞으로의 가격 향방 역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언급한 세 글자인 바로 이 코인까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영상 중에는 글로벌 1위 전기차 기업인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의 밈코인이요. 자그마치 3일 동안 26,000%의 폭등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전 세계 투자자를 놀라게 한 이 일론 머스크의 밈코인, 그 밈코인의 두 번째 버전 테슬라 밈코인까지 여러분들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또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스타벅스 쿠폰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스타벅스 드시라고요. VIP 쿠폰을 제가 드립니다. VIP 쿠폰이 뭐냐면 이렇게 스타벅스 매장에 가면 정말 많은 커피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어휴 정말 맛있겠죠. 이런 것들 그냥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무거나 사이즈도 상관없어요. 그게 바로 VIP 쿠폰이거든요. 예, 이 쿠폰을 다 드리겠다는 겁니다. 왜 드릴까요? <laughs> 감사의 마음을 들여서 드린 거고요. 대신 구독, 좋아요, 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VIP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010-2429-5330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스타벅스 VIP 쿠폰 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재무부가 남들 모르게 고민이 있는 것이 바로 이 달러에 대한 지위가 지금 현재 흐릿흐릿해지고 있다는 것이죠. 달러에 대한 가치가 내려가고 있고요. 일각에서는 이 기축통화로 되어 있는 달러를 가지고 일명 너무 장난질을 치는 것이 아니냐라는 골멘 소리들이 나온 지는 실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미국의 재무부는 CBDC, 즉 디지털 통화를 통해서 이 부분들에 대한 확고한 기득권을 잡으려고 많은 노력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기존에 있는 달러 가지고는 CBDC를 만들기가 굉장히 제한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디지털 화폐를 위해서 암호화폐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러한 미국의 재무부의 이제 눈에 딱 든 바로 코인이 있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XRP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XRP가 미국 재무부 재무차관인 닐리 리앙과 함께 원탁 토론에 참석한, 누가 참석을 했죠? 리플의 브래딘 갈링하우스가 참석을 하면서 CBDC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의견 토론을 나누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굉장한 시장의 변화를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 누가 또 참여를 했냐면 여기 보이시죠? 바로 폴 웡 스텔라입니다. 스텔라가 여기서 리플과 같이 동격으로 CBDC를 만들기 위한 재무부에 관련된 회의에 참석을 하면서 이 두 개의 코인이 결국 미국 재무부가 선정한 가장 최고의 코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미국 재무부가 지금 밀고 있는 상황에 바로 리플이라면 지금 SEC와의 소송 물론 굉장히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이것을 키워보겠다고 얘기를 했다는 것은 SEC와 소송 잘 마무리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 폭발적인 상승 우리는 충분히 충분히 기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시점에서 앞서 이야기 드렸던 일명 폭발적인 2만 배 이상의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는 테슬라 코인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글로벌 1위 전기차 기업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의 밈코인이요, 3일 동안 2만 6천 배 이상 폭등하면서 전 세계 투자자들의 놀라게 하고 있는 가운데 이와 관련 있는 테슬라 밈코인 역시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장난처럼 보이지만 일론 머스크를 모티브한 앨런 머스크라는 이름만으로도 폭등이 나왔고요. 그것이 자그마치 26,896%나 급등이 나왔다는 겁니다. 실제 차트를 보더라도요, 앨런 머스크 밈코인 참 어이없게도 26,896%를 사용하는데 3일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거죠. 그 수치는요, 5만원권 10장 50만원을 가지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싶어하는, 아니 이미 가지고 있을 최고급 세단 벤츠 S클래스 1억 4천만 원짜리를 살 수 있는 수익을 가져다 줬다는 겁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올해 초 머스크 트윗 계정에서요, 트롤을 게시했습니다. 보시다시피 트롤에 내가 기술적 책임자라는 것을 등장하는 순간 트론의 밈코인 저점과 고점을 상승하여 약 400배 상승, 일주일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거죠. 사람들은 또다시 일론 머스크의 뭔가를 찾기 시작했고 바로 그록을 찾았습니다. 그록이 가상 애완동물, 실제 존재하고 있지도 않는 가상 애완동물인 듀코를 게시를 했고요.
실제 일론 머스크는 듀코의 가상동물과 함께 사진을 찍는 등 굉장히 친근한 이미지를 갖다 주면서 아주 흥미로운 일이 벌어질 겁니다 라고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예상을 했겠지만 듀코가요, 자그마치 11,440배 한 달 만에 또 수익을 차지했다는 겁니다. 물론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니, 이렇게 급등했던 종목들은 급락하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급등을 했기 때문에 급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밈코인은요, 투자할 때 부담 없이 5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수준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거든요. 또한 이러한 밈코인의 핵심은 누굽니까? 바로 일론 머스크라는 겁니다. 일론 머스크의 입에서 이러한 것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대표적인 시바이누 1년간 약 9억 배 상승. 또한 다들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뚜루뚜루뚜루 아시죠? 도지코인의 아들 베이비 도지코인 역시 머스크가 언급한 이후에 3000배 이상의 상승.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도지코인, 멍멍이, 일론 머스크가 다 결합되어 있는 바로 꿈의 밈코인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밈코인은요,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바로 자이와의 직접적인 연관이 있고요. 또한 최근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테슬라 개발 로봇 옵티머스와 역시 연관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또한 스페이스X2 역시 화성 개척을 위한 스페이스X의 스타쉽 역시 직접적인 연관성. 바로 그 코인 일론 머스크의 옵티머스 로봇 내년 출하 가능성으로 옵티머스 상용화 서두르고 있고요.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바로 이 코인 폭등 예정되어 있습니다. 상장 이후 2만% 이상의 폭등 이후에 지금은 제자리를 걷고 있는 바로 이 시점, 바로 그것이 매수하기에는 전혀 리스크가 없는 바로 일론 머스크의 최고의 급등 예상 코인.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경제적 자유로움을 줄 이 코인, 구독자 이벤트 밈코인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와 직접 연관이 있고요. 하락장 hedging 수단이 될 수 있는 최고의 코인. 또한 큰 돈 필요 없습니다. 10만 원에서 50만 원만 사두게 되면요, 단기간에 여러분들의 자동차를 벤츠 S클래스로 바꿔줄 수 있는 바로 그 일론 머스크의 밈코인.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429-5330, 010-2429-5330으로요. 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것들은 무료로 다 제공이 되고 있고요. 단지 구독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유료 사칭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제가 아니니 조심하시고요. 큰돈 필요 없는 10만원에서 50만원만 사두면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일론 머스크의 최고의 급등 밈코인, 화면에 보이시는 2429-5330으로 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쉽게 오는 기회는 아닙니다. 기회는 누구에게 있지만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다. 테슬라 코인 단돈 10만원만 사더라도 벤츠를 끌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기회 꼭 챙겨 가시길 바라겠고요. 지금부터는 5일 만에 89%의 폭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일명 공장장의 급등단타 매매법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겠습니다. 혹시 손실이 되고 계신가요? 혹시 나는 잘 매매가 안 되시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공장장의 매매법을 통해서 그러한 부분들을 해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렸죠. 뭐? 단타 잡는 방법. 이거만 가져가셔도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첫 번째 볼 종목은 온돌로지 가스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렇게 구석지에 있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타점만 잡히면, 즉 돈만 되면 우리가 매수를 한다 이겁니다. 자, 4시간 봉으로 온돌로지 가스입니다. 가스. 자, 최초에는 4월 10날 제가 잡아가지고 매매 적절하게 저점과 고점 잡아서 하루 만에 50% 지금 달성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최근에 어떻게 또 맥점을 잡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4월 14일 오른쪽에 제가 문자 보낸 걸 보세요. 잘. 4월 14일 일요일이었습니다. 13시 10분 점심 식사 드시고 저한테 단타라고 보내신 거예요. 그러면 제가 단타라고 보내면 문자처럼 쭉 적어서 보냅니다. 종목명 온톨로지 가스, 매수 가격은 528원 인근 부근대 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매수 이유는 저와 함께 공개 텔레 오픈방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 오픈방 참여는 저한테 문자로 그냥 단타라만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가 참여를 해드리게 합니다. 그래서 매수 이유 쭉 다 적어놔요. 그렇게 해서 매수 타점을 잡았다면 바로 4월 16일날 화요일이었습니다. 저한테 오전 11시 1분, 아니 점심 식사하시기도 만만치 않았을 텐데 이 시간에 제 영상을 보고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단체 문자로 이렇게 list up을 쭉 해놓는다니까요. 그래서 타점만 나오면 그냥 자동으로 단체 문자가 다 발송이 되는 겁니다. 누군지 솔직히 잘 몰라요. 하지만 그냥 단타라고 보내주시기만 하면 그냥 저는 자동으로 제가 매매하는 거, 공장장이 매매할 때 그냥 자랑질 삼아 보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역시 매도 신호도 굉장히 중요하죠. 온톨로지 가스 832원 인근 가격대 딸랑딸랑 문자 다 보이실 겁니다. 거기서 문자 발송을 해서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또다시 짧은 기간에 이틀 만에 67%라는 수익을 가져가게 된 겁니다. 자, 여기서 50%, 여기서 60%, 합이 벌써 120%를 단기간에 여러분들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한 가지만 더 볼게요. 아르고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아르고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4시간 업비트로 보는 거고요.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저점 자리 그대로 나왔죠? 이 자리입니다. 딸랑딸랑 문자 또 보이시죠? 아르고 4월 11일 목요일 날 아침 일찍 저한테, 아니 아침도 아니지 이건 술 한잔 드시고 새벽이네. 01시 5분에 저한테 단타라고 보내신 거예요. 얼마나 급했으면, 얼마나 괴로웠으면 술 한잔 드시고 보냈겠습니까? 그래서 05시에 제가 아르고 219원대 우리가 삽시다. 역시 매수 이유는 저한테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공개 오픈 텔레방 자동으로 안내 드린다고 그랬어요. 역시 거기서 다 얘기 나눴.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은 4월 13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주말에 어디 있습니까? 돈 버는데. 단타 역시 아르고 매도 신호 드렸습니다. 389원대에 그대로 드리면서 저점과 고점을 딱 제대로 잡아가지고 얼마? 이틀 만에 아르고는 76%. 이렇게 저점과 고점만 그대로 잡아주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도 수익을 단기간에, 중요한 건 뭐라고 했어요? 단기간에 급등 열애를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무료 문자를 통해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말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공장장 전화번호 2429-5330 010-2429-5330으로 단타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늦은 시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대박 내십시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